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전략 공천 등의 반발에 탈당한 각 정당 무소속 후보들의 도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당 경선에 불복해 탈당 후 평택 지역 무소속으로 출마한 후보는 모두 세 명인데요. 평택 갑에는 차화열, 평택 을에는 허승영, 이인숙 후보가 무소속으로 나서 이십일 대 국회에 반드시 입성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전략 공천 등의 반발에 탈당한 각 정당 무소속 후보들의 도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당선 여부를 떠나 한때 함께 일했던 후보자의 표를 잠식할 수도 있어 당락의 결정적 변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 경선에 불복해 탈당 후 평택 지역 무소속으로 출마한 후보는 모두 세 명입니다. 먼저 미래통합당 평택갑에서는 사단법인 평택항 발전협의회 공동대표인 차화열 후보가 무소속으로 나섭니다. 차화열 후보는 주한미군 한국 근로자 보호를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며 평택지원특별법을 상시화하겠다는 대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어, 주한미군이 평택에 오면서 어, 평택 그 지원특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어, 연장을 하던가 아니면 상시화를 하던가 해야만이 우리 평택의 어, 미래가 어, 달려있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미래통합당 전략공천에 반발한 허승영 후보와 더불어민주당 전략공천에 불만을 드러낸 이인숙 후보도 무소속 후보로 나섭니다.
지금 평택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 집중적으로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책 개발에 앞설 예정입니다.
청년 일터로, 디지털 혁신도시로, 미래 관광도시로 만들겠습니다.
핵심 공약을 들고 유권자 앞에 선 세 명의 무소속 후보들. 후보들은 사 일오 총선에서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기 위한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국회의원 후보들은 십사 일 자정까지 펼쳐지는 선거운동에서 핵심 공약을 앞세워 유권자들을 공략하고 있는데요. 사 일오 총선 사전투표는 십 일에서 십일 일 이틀 동안 치러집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코로나십구 관련 특별 투표관리 지침에 따라 유권자가 안심하고 소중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지갑 출혈, 지폐 골절, 존심 상해, 차가운 플라스틱에 분홍빛 벚꽃의 영롱함이 더해져 항시 육 퍼센트 추가 지급, 특별기간에는 십 퍼센트, 소득공제 무려 삼십 퍼센트 혜택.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본화폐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고 해당 지자체 행정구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대환화폐입니다. 유사카드에 주의하세요.